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통장인가?
자, 오늘은 저희가 지금까지 모은 돼지 저금통을 좀 뜯어서 이제 그 적금 통장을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이 돼지의 배를 갈라서 여기에 얼마나 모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주세요.
근데 나 그거 없다.
이거 누구 거예요?
야, 5만 원짜리 또 있는데?
어?
내가 종이로 할게.
이야!
어, 알았어.
아니 뭐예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규빈아. 이거 엄마가 할게. 가위는 위험해서 엄마가 할게.
이거 다 어떻게 할 예정인가요?
이거 동전 우리 안 세워도 되는 거 알지?
동전이요?
응, 은행 가면 다 해주더라.
예! 내가 돈 더 많다! 이게 저 돈이죠? 예! 예!
자, 저희는 내일에 요거 돈 챙겨 가가지고 개인 적금 통장을 규환이, 규빈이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거 내 건데. 메론. 할머니 먹어요. 왜 먹어요? 이게 어디 있죠?
<laughs> 귀여워.
근데
잘라도.
추우신. 그러면
나 오늘부터 저녁 안 먹는다.
왜요?
다이어트.
다이어트?
어, 아니, 나 저녁 약속했을 수도 있어. <laughs> 옥수수 더 사와?
엄마랑 같이 가. 네 가는 길에 내가 가야지. <laughs>
안전벨트 맸어? 어, 추워. 간다.
왜요?
왜요?
뭐 옆에 차 있는지 몰랐어. 이거 불빛 때문에 엄마가 차가 안 보인다. 큰일 날 뻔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영업 단축 시간이라서 9시 30분부터 문을 연대요. 그래서 한 20분 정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왜?
왜냐면 내가 형아니.
Oh my god. 너가 형아라서 그래가지고 동생한테 양보 잘 해? 너가 형아니까?
내가 형아이기 때문에 양보 잘 가끔 해요.
이게 뭐예요? 처음 보는 돈이 나왔는데? 이게 뭐예요? 50원이.
아닌데. 만져보.
돈, 이거 왜, 아, 우리, 아, 저희가 넣은 거예요? <laughs> 아, 난 또 이렇게 바꿔주시는 줄 알았어. 몰라.
아니,
이게 새로 나온 돈이 아니라 우리가 <laughs> 넣은 돈이래.
저가 이거 안 누게, 나 이거 고양이 장난감 거기, 이거에 넣었는데.
아. 네. 규환아, 너 통장 나왔어. 짜자잔. 지금 규환이한테 있는 돈 30만 원. 규환이 통장 나왔습니다.
이 비밀번호도 써져 있지 않아요?
비밀번호 써있으면 안 되지. 과연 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하다. 짜라라짠짠.
근데 엄마, 근데 이거 있잖아, 이거. 껍데기가 왜 하얘요?
엄마가 다 깎았거든. 주세요. 주세요.
네.
저 엄마가 말했어.
응. 너 이거 먹어.
응. 이거. 네, 이런 거 많이 들어있는 거.
맛있다.
오, 진짜 꿀고구마다, 꿀.
맛있어요, 할머니가. 할머니가 맛있대.
야, 고구마.
꿀고구마인데?
야, 고구마 엄청 달어.
할머니 포크 여기 있어요. 왜요?
우리
달아요?
꿀이야.
고구마.
누르지 말고.
이거 얼굴 이렇게 있어요?
응. 덕 당겨줘. 아니야, 규빈아. 규빈 힘들잖아.
아니에요.
하지 마. 아, 시원해.
등이요. 누워도 돼요.
어. 아, 두들기니까 좋다. 아, 좋다.
다 했어 공부?
할머니 리모컨 주세요.
엄마 저거만 조금 부어.
조금만.
아, 지금 나 엄마 마사지 해주고 있어. 응. 할머니 마사지 안 해요, 엄마?
음.
초콜릿 묻혀진 아이스크림 너 한 먹은 적 있어?
아니요. 아빠도 안 먹어.
너는? 엄마 아이스크림이 없어졌어.
저는 옥동자만 먹었는데.
그치?
그리고 그 무지개 그거.
그 까만색 초콜릿 묻어져 있는 아이스크림 아무도 안 먹었지?
아, 그 통에 있는 거?
어.
그리고 조금 튀어나온 거?
어.
아, 그거 전 안 먹었어.
왜 없어졌어, 엄마 아이스크림이.
어떻게 생겼어요?
까만색. 오늘 아침은 곡물 식빵, 고구마, 라떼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먹을게요.
저희는 지금 간장게장을 먹으러 가는 중인데 나 머리가 왜 이렇게 떴냐?
왜 떴냐고 물으신다면 아까 비디오를 봐봐. 막 이렇게 헤드뱅을 했으니까.
엄마 무슨 냄새 나죠? 무슨 냄새 나죠?
자, 규빈이의 첫 게를 먹어보는 순간이야.
나는 방금 척 게 먹어봤어요.
너도 먹어볼래? 이거 하나?
먹어봤어요?
아니, 여기 먹어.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맛있게 먹었나요?
네!
더 크게!
둘이 안아봐. <laughs> 에? <laughs> 둘이 안아, 꼭 안아줘, 꼭 안아줘.
오늘 저녁은 굴과 뿔소라 그리고 가리비가 있어요. 가리비는 아직 다 안 돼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갈증나서 맥주 한 잔 마셔야겠어요. 작은 잔에 짜르르르르 맥주를 한 잔.
Come on.
됐다. 어머, 진짜.
시원해. 이건 깨 먹어야 되나 봐.
나온다.
오. 아, 나도 그거 한번 까볼래요.
뜨거우니까 조심해 까봐.
제가 그거 까볼게요.
이거 머리가 간지러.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서
이거 보니까 머리가 막 가려워 지금.
와우,
와,
대박.
Yeah!
와.
먹고 싶어요?
장난 아닌데?
그냥 빨리 먹고 싶어요?
응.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먹는 거 아니야?
그래. 이거 똑같이 다 먹어야 되잖아.
뜨거. 초장을 찍어서.
됐다. 어떻게 뽑아요?
대박.
쫄깃쫄깃해요?
뜨거워? 안 뜨거워?
쫄깃쫄깃하대요.
너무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음,
어머, 이거 너무 신기하다.
맛있어요?
음,
엄마, 이거 국물이 나오는데 누구 먹을 사람?
그래.
이거. 엄마는 규빈이가 까놓은 거 먹어야겠다.
그럼 나 이거 까는 건요?
와, 와, 와. 마지막 메뉴는 가리비.
가리비. 엄마. 일단은 아빠 올 때 오면 먹으면 안 돼요?
응, 아빠 오면 먹어.
이거. 와우! 와, 이거 그냥 떼지는데?
얘들아, 정신 차려. 규빈아.
그거 해야죠, 호.
규빈아, 규빈아. 규빈아, 괜찮니?